안녕하세요. 호치민 은지아빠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베트남 공인중개사 기출문제 기초과목 30문제를 함께 풀어봤고요. 지금부터 전공과목 30문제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Câu một 1번 Nội dung nào sau đây không quy định trong nội dung hợp đồng mua bán cho thuê, cho thuê mua nhà, công trình xây dựng. 다음 중 매매, 임대차, 장기임대차, 구조물 매매 계약 내용에 규정되지 않은 것은? A. 부동산 매매 가격, B. 부동산 관련 정보, C. 양측의 주소, D. 중개수수료. 네, 부동산 매매계약 내용에 중개수수료 부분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베트남은 중개수수료가 법적으로 몇 프로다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의뢰인과 중개인이 합의를 통해서 정하는데 통상적으로 매매가의 2%를 받습니다. 그리고 물건 금액이 좀 크다 할 경우엔 1% 혹은 1.5% 이렇게 양측이 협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2번입니다. 글자가 상당히 많죠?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냥 포기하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 눈에 두세 번 익히면 별거 아닌 거 알게 되실 겁니다. 한번 문제를 볼까요? Tình huống 상황. 빈탄군 소재 고급 아파트 단지 내 C15-75 분양계약 시 매수 고객이 가계약금 5천만 동을 지불했고 총 매매계약금은 14억 4,400만 동이며 세부 내역은 다음과 같다. 아파트 매매가 12억 동, 부가가치세 1억 2천만 동, 유지보수비 2,400만 동. 위 금액을 7회차로 나눠 계약금을 지불합니다. 1회차는 계약금 20%와 부가세 지불, 2, 3, 4회차는 계약금 10%와 부가세 지불, 5회차는 계약금 20%와 부가세 지불, 6회차는 계약금 25%와 부가세 지불, 7회차는 계약금 5%와 부가세 지불. 한편 고객이 적정 시기에 지불할 경우 매 회차마다 1%를 할인합니다. 자, 이제 맨 마지막에 문제가 나옵니다. 매수자가 5회차에 지불해야 할 금액은? 자, 5회차를 보면 20%와 부가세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아파트 매매가와 부가세를 합하면은 13억 2천만 동이 돼요. 거기에 20%는 2억 6,400만 동입니다.
그런데 유지보수비는 왜 안 넣어요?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이 계실 텐데 유지보수비는 handover 시 지불하게 되어 있는데요. 시행사는 handover 전까지는 매수자로부터 매매액의 70%까지만 받을 수 있어요. 5회차는 지금 50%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handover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유지보수비를 계산에 넣지 않습니다. 네, 3번입니다. Khi tư vấn đặc điểm bất động sản, người môi giới phải cho khách hàng thấy được. 부동산 상품의 특징에 관한 자문 시 중개인은 고객이 무엇을 알 수 있도록 해야 한다. A. 시행사의 신용. B. 상승 가능성. C. 상품의 혜택. D. 시공진도. 이 문제는 답이 C. 상품의 혜택입니다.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4번. Vai trò của người môi giới bất động sản. 부동산 중개사의 역할. A. 각 거래 참여 주체에 공개적이며 성실하게 정보를 제공한다. B. 매수자와 매도자의 가교 역할을 하며 수수료를 받는다. C. 시행사의 요구대로 상품을 판매한다. D. 고객의 요구대로 상품을 판매한다. 이 문제는 별표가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답이 두 개고요. 정답은 A와 B입니다. 자, 5번. Yếu tố môi trường trong phân tích giá trị bất động sản bao gồm các nội dung gì? 부동산 가치 분석 중 환경 요소에 포함되는 내용은 A. 거시 환경과 미시 환경. B. 대내외 환경. C. 청결, 쾌적한 환경. D. 소음, 공기, 침수, 햇볕, 냄새 등등. 답은 D번 소음, 공기, 침수, 햇볕, 냄새 등등입니다. 자, 6번. Trong môi giới bất động sản dự án tiếp nhận sản phẩm là bước đầu tiên để nhân viên kinh doanh có thể. 프로젝트 부동산 중개 시 상품의 접수는 영업직원이 무엇을 할 수 있는 첫걸음이다. A. 고객 파악. B. 상품 파악. C. 시행사 파악. D. 경쟁상대 파악. 예, 6번도 별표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답이 두 개고요. 정답은 A와 C입니다. 중요한 문제 아닌 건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자, 7번. Một danh sách khách hàng tiềm năng cho một sản phẩm riêng biệt là. 개별 상품에 맞는 잠재적 고객 명부는 A. 다년간 업무로 알게 된 고객 명부. B. 중개인의 주관적 추측에 의해 만들어진 새 고객 명부. C. 전화, 메일 등을 이용해 확보한 잠재 고객 명부에서 발췌한 요약한 명부. D. A, B, C 모두 틀림. 예, 이 문제는 답이 C입니다.
자, 8번. Khi tiếp xúc tư vấn khách hàng, người môi giới không nên. 고객과 접촉 상담 시 중개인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은? A. 전화 받기, 다른 직원과 업무 관련 대화. B. 정보 메모. C. 고객의 말 경청. D. 고객의 관심을 기울임. 네, 고객과 상담 시 전화를 받거나 다른 직원과 대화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답은 A입니다. 네, 9번. 아까 2번 문제와 똑같은 문제예요. 그런데 제일 밑에 보시면은 가계약금 5천만 동 지불 후 매수자가 1회차에 지불해야 할 나머지 금액은 1회차입니다. 1회차에는 유지보수비가 계산에 포함이 안 되겠죠? 유지보수비는 언제까지 포함이 안 된다? 네, 70%까지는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하면 아파트 매매가와 부가가치세를 합하면 13억 2천만 동이 됩니다. 여기에 1회차는 20%라고 했어요. 그래서 20%를 곱하면은 2억 6,400만 동이 됩니다. 여기에 가계약금을 5천만 동을 이미 지불했어요. 그래서 이걸 빼야겠죠. 그래서 최종 2억 1,400만 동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A입니다. 자, 10번입니다. Công việc đầu tiên khi người môi giới tìm kiếm khách hàng là phải xác định. 고객 발굴 시 맨 처음 중개인이 확정해야 할 일은? A. 목표 고객. B. 고객 수요. C. 꼼꼼한 판매 서류 준비. D. 상품 암기. 네, 고객 발굴 시 맨 처음 해야 할 일은 목표 고객을 정해야겠죠. 네, 답은 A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